음, 음. 유럽에 있으면
음.
이런 걸로 위로 못 받잖아. 이거 먹으려면은 막 해야 되고 저거 해야 되고 없는 것도 많은데 한번 딱 시키면 이게 세팅이 되는 게 좋긴 좋다.
맞아.
거기서는 레스토랑 가도 파스타 같은 거나 시켜 먹어야 되고. <laughs> 아, 또 이런 행복은 또 포기할 수 있을까 싶네. 아. 냉면도 못 먹고 떡도 없고
음.
짜장면도 없고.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배고파서 힘들었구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힘든가 했는데 너무 배고팠어. 오빠는 지금 잠 못 자서 거의 제정신 아닌 거 아니야?
음. 산책 갔다 와서 아침 먹을까? 응? 사랑이 클까? 갈까? 갈까? 일로 와봐, 사랑이. 사랑, 감. 일로 와. 일로 와. 사랑, 사랑, 일로 와. 일로 와.
밖에 춥다고. 영하라고. 엄마가 선물 이쁘게 입어야지. 됐어. <laughs> 뭘 이렇게 잔뜩 사왔어?
호빵.
도둑놈 왔다, 도둑놈. 사랑. 도둑년 왔다, 도둑년. 시커먼 분. 호빵! 안 그래도 아, 겨울에 호빵인데 이러고 있었는데.
에? 사랑, 오, 사랑. 아이고. 어, 어이구.
꼬리 떨어지겠어, 꼬리 떨어졌어.
음. 사랑 뭐 하고 있었어? 너 언제 나갔어 마지막으로?
지금 이십 분도 안 됐어, 들어온 지.
딱지 냄새 나나? 사랑. 아이고. 손. 잘했어. 손. 천천히. 잘했어. 손. 아니. 응? 사랑이 손. 옳지. 잘했어. 아니, 승질 내는 거야?
기다려. 잘했어. 어이구, 배고파? 사랑이 손! 손! 아이, 잘했어. <laughs> 어구, 배고팠어, 사랑아. 물 한 번 마시고 와, 밥 줄게. 야, 침 봐봐. 사랑이, 일로 와. 조용히 해. 말 좀 그만해. 말이 너무 많아. 가자. 사랑이 심마려워요?
내가 들어가서 물어보고 올게.
한 개라고.
어.
어, 깜짝아.
어, 된대. 여기 방이 있어가지고 방에 들어가서 먹으래.
많이 먹어.
어.
<laughs> 조용히 하라고. 사랑이 시끄러워. 어, 앉아. 사랑이 앉아. 왜 앉는데 말을 하지?
불만이 많아졌어, 사랑이. 오, 맛있겠다, 진짜.
어, 이게 머리구이였거든, 오빠?
머릿고기?
응.
음, 맛있겠다.
근데 나는 이게 순대보다는 나는 수- 이런 게 더 좋더라고.
아, 진짜?
응. 봐봐, 오빠는 아마 섞여 있겠지, 내장이랑 다?
음, 순대.
오빠는 진짜 어디가?
순대 진짜 맛있다.
아, 달라 뭔가?
음, 나도 하나 줄까?
아니, 우선 우선 이거 먹어보고.
음.
<laughs>
응.
뜨겁지?
근데 맛있어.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오면 바로 있다니까. 그냥 동네 주민들이 먹는 식당.
근데 그걸 찍으면서 말해.
응. 홍보용이야. 여행, 여행 팁. <laughs> 바라는 거 있어요. 아빠한테 바라는 거 있어요.
얼마 만에 오는 거야, 오빠?
삼 년 만에?
사랑! 일로 와!
네, 이 위에가 아빠 이름이야.
음, 음.
밑에가 엄마 이름.
그래도 오늘 이렇게 추운데 외롭지 않게 오랜만에 아들 보셨구만. 못난 아들놈이 여기 왔습니다.
응. 엄마 나왔어. 나 여기 마지막으로 왔을 때도 엄마랑 얘기하고 갔었어.
혼자 왔었어?
응.
그때 안 울었어?
안 울었지. 엄마가 울면 재수없다 그랬어.
아! <laughs>
그래서 절대 안 울었어. 엄마 돌아가셨을 때도 안 울었어. 엄마 윤혜야야 여자친구.
윤혜야, 고딩 같아.
응. 윤혜야.
아, 웃겨. 윤혜야.
응. 이름이 윤혜야야. 응. 응.
못난 아들이 여기 한 번에 찾아오지 못했답니다.
응. 내비게이션 이상해서.
<laughs> 날 풀리면은 또 그때는 여기 싹 더 예쁘게 정리하고 여유롭게 와서 인사도 하고.
그러니까, 음. 사랑 일로 와봐. 사랑, 사랑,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사랑, 일로 와. 여기 서봐. 할머니, 할머니. 아, 할머니, 할머니. 응? 할머니도 개 좋아한단 말이야. 여기 꽃님이랑 공주도 다 있어.
어, 진짜?
음.
대박. 아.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들어 올려지거든. 올리면 엄마랑 지금 꽃님이랑 공주랑 다 있어.
음. 아, 그 갖고 있던 거 이제 같이 이렇게.
음, 그 이제 그 화장한 거.
음.
그 한 켠에 이제 아빠 자리 있고.
음. 음. 오, 근데 여기 오스트리아 같아.
오스트리아 같아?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와, 저 해, 하늘 색깔 봐.
응.
너무 멋있는 곳인데?